에프티엑스처럼 사기 기업으로 무너질 것이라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시장 속에서 이 정보들만으로는 무작정 긍정적인 투자를 할 수 없습니다. 위기인 만큼 기회인 것은 또 분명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정보, 쉬운 정보, 유익한 정보 전달하는 코인 상담소의 친절한 상담원 김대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한 달 만에 돌아온 만큼 간단하게 앞으로 계획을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위믹스 사태까지 이어지면서 혼란한 시장을 더 뒤흔들고 있는 바이낸스 루머에 대해서 쉽고 빠르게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아래 무료 링크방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에프티엑스 사태에 대해서는 영상을 꾸준하게 정리해서 이슈 공유해드렸는데요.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위믹스 사태까지 이어지면서 혼란하던 시장에 바이낸스 루머까지 돌면서 변동폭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 시장에서 현명하게 대응하고자 바이낸스 루머에 대해서 타임라인 순서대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십일월 십사일 바이낸스 주도하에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 거래소 준비금 증명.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바이낸스가 준비금 공개를 통해서 암호화폐 시장의 신뢰를 올리기 위한 해결책으로 스스로가 먼저 공개하면서 제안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거래소들이 줄줄이 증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십일월 십육일 에프티엑스 파산 후폭풍, 각국 가상화폐 시장 규제 본격화, 주요 거래소 회계감사 실시. 준비금 증명이 이어진 이후에 국내를 포함한 전 세계에서 가상화폐 시장 규제를 본격화하면서 주요 거래소들의 회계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때 바이낸스는 글로벌 회계감사 회사인 마자르에서 담당하게 됩니다. 세 번째, 십이월 팔일 마자르 바이낸스 비티씨 준비금 충분하다. 담보비율 백일 퍼센트. 마자르에서 바이낸스의 감사 결과 담보비율이 백일 퍼센트로 안정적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네 번째, 십이월 십일일 바이낸스 투자자 안심시키려 정보 공개했지만 불충분. 이 공개된 발표에도 미국 증권가를 비롯한 시장에서는 바이낸스의 재무구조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번째, 십이월 십삼일 바이낸스 준비금 증명 잔고 미달 지적, 비트코인 잔고 구십칠 퍼센트에 불과. 이런 의구심들이 쏟아지자 불과 오 일 만에 준비금 증명 잔고가 부족하다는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번째, 십이월 십사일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 인출 중지. 이전 준비금 증명 부족하다는 기사로 인해서 투자자들이 에프티엑스 사태를 경험한 이후로 동일한 사태를 우려해서 자금 인출을 시도했고 순간 인출 중지가 되면서 패닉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 거래은행 업무시간 이외의 출금 시도건으로 은행 업무시간에 다시 정상 출금되며 잠잠해졌습니다. 일곱 번째, 십이월 십사일 바이낸스에서 빠져나간 비트코인. 이때 빠져나간 금액이 팔백이십억 달러로 많은 금액이 인출되었지만 바이낸스 측은 거래소가 겪는 일련의 스트레스성 해프닝의 하나로 바이낸스는 이 사태에 대해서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덟 번째, 십이월 십구일 마자르 거래소 감사 중단, 바이낸스 준비금 보고서도 삭제. 잠잠해져가던 사태에 마자르가 감사를 마치지 않고 중단하면서 불과 열흘 사이에 안정적이다 해서 부족하다, 그리고 더 이상 감사를 하지 않겠다가 되어 바이낸스 재정구조상에 문제가 있어서 이를 파헤치기에 부담을 느끼고 마자르 측에서 발을 뺀 것이 아니냐라는 견해가 나오면서 비트코인은 순식간에 만 육천삼백 대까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아홉 번째, 십이월 십구일 바이낸스 공동창업자 허위, 자금 고갈될 때까지 출금 도전해도 좋다. 바이낸스 측에서는 이 사태를 두고 충분한 자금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면 뺄 수 있으면 빼도 된다 라고 안정을 시키고자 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십이월 이십일 로이터, 바이낸스 투명성 위해 노력한다지만 재무 상태는 아무도 몰라. 그럼에도 아직까지 시장은 바이낸스 재무구조에 대해서 의구심을 보내고 있으며 이 여파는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태를 정리해보면 이번 사태에 대해서 에프티엑스 파산 이후에 압도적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대한 견제와 내년에 런칭을 하려는 미국 증권가 소속의 가상화폐 거래소의 안정적인 진입을 위해서 월가 측에서 견제 기사들을 쏟아내어 단순 흔들기다라는 의혹들도 있습니다. 바이낸스 사태가 에프티엑스 사태 이전에 발생했다라고 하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이미 많은 상황들을 겪으면서 코인판에는 어떠한 일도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인식이 심어진 만큼 가격 변동은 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이낸스의 경우 준비금 증명도 되어 있고 에프티엑스처럼 사기 기업으로 무너질 것이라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시장 속에서 이 정보들만으로는 무작정 긍정적인 투자를 할 수 없습니다. 위기인 만큼 기회인 것은 또 분명합니다. 다만 오를 거야, 오르겠지, 리스크 관리가 동반되지 않는 단순 매매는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실시간으로 공유되는 뉴스에 귀 기울여 주시고 투자에 있어서는 보다 신중하게, 그리고 꼭 리스크 관리해가면서 내년까지 이어지는 시장 속에서 모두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함께 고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면서 궁금한 점은 아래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코인상담소의 김대리였습니다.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